안녕하세요. 애니 소개 리뷰하는 바바입니다. 이전 애니였던 센류소녀는 제가 코토의 이루어지지 못할 사랑을 나름 비중있게 다뤘었죠. 이번에 다룰 애니는 좀 더 내용이 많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슬기로운 덕후생활 애니탐구 영역 심심한 칠드런. 본 영상은 애니 소개 영상이자 리뷰 영상입니다. 바바의 주관이 많이 들어가 있으며 영상 테마의 주제인 사랑에 맞춰 이야기가 진행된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눈 오는 날, 짝사랑하는 여자아이가 불러서 가는 길, 고백의 분위기 인데 왜 말을 못하니? 얼어 죽을 것 같은 타카세.
た、高瀬はさ、す、す、好きな人とかいるの？
대답을 어찌해야 될지 망설이는 타카세. 일단은 없다고 하고 불러낸 이유는 좋아하는 애 있나 궁금해서.
本当？
가려는 타카세. 붙잡는 여자아이 칸다.
あ、明日も会ってくれる？
귀찮아진 타카세. 대충 알겠다고 둘러대자
あ、明日はちゃんと好きって言うから。
결국 말로 못하고 문자로 고백하기로 한 칸다. 하지만 문자로 보내는 것도 버거워하고 칸다에게 문자를 받은 타카세. 문자에는 바로 칼답하는 칸다. 고백을 위한 빌드업을 시작합니다. 여친 만들고 싶다는 타카세. 지금이 타이밍이라고 느낀 칸다. 하지만 차일 거라는 걱정이 앞서고 타카세도 같은 상황. 칸다는 꽤 긴 고백 문자를 보내고 초스피드로 답장이 옵니다.
なんかたまにメールとかで告ろうとするやついるけど、ああいうの最低だよな。
굳어버리는 칸다. 엇갈린 문자, 어색해져버린 사이. 서로에게 호감이 있지만 서로가 모르는 상태. 고백하려는 타카세와 차인 줄 알고 친구로 남으려는 칸다. 하지만 사이가 너무 어색해져가지고 이야기를 꺼낼 틈도 없습니다. 그래도 어찌어찌 말문이 트였어요.
わ、私も何とも思ってないから。
え？
ん？
이상해진 분위기. 더 꼬여버린 두 사람. 시간이 흘러 시험날 샤프심을 놓고 온 칸다. 이를 눈치챈 옆자리 타카세. 칸다에게 샤프심을 빌려준다면? 타카세에게 빌려달라고 부탁한다면? 치밀한 두뇌전을 벌이는 둘. 미나가와에게 빌리러 가지만 굵기가 안 맞아서 실패. 결국 무심한 듯 툭 심을 던져주는 타카세. 시험기간 흑기사 멋져요. 서로 짝사랑을 하는 둘. 하지만 계속 꼬이기만 하는 계획. 이 둘은 언제쯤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심심한 칠드런의 첫 번째 커플, 타카세 칸다 커플입니다. 서로 짝사랑하는 이상적인 모습의 짝사랑을 보여주는 커플이죠. 심심한 칠드런의 애니 설명은 화수가 아닌 커플들로 나눠봤습니다. 다음 커플, 후루야 미나가와 편도 재밌게 봐주세요. 부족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애니 소개 리뷰하는 바바였습니다.